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이제 또 축구가 있네요. 아, 딱 근데 축구가 착착착 잘 가다가 오늘 뭐 그래도 뭐 미국이랑 뭐 파오맨은 이기긴 했는데 꼬마도 뭐 승마엔까지 했고 <laughs> 파리가 이기지도 못하네요. 심지어 지기까지 하고 아침에 경기 봤는데, 근데 그 경기 설명하면서도 말했지만은 로테를 좀 돌려줄 수 있다. 뭐 빡빡한 일정이기도 하고, 근데 물론 주전들이 이제 기웃기웃 후반전에 나와도 점수를 못 냈죠. 이악 물고 수비하니까 답이 없더라. 그리고 역습 갈 때 또 그 3인방, 브라질 3인방 제가 말했죠. 그 노팅엄 이제 뭐 입지로 오는 그 친구들 개개인이 이제 브라질 뭐 선수들이 피지컬이 좋으니까 어떻게 저렇게 해결을 하네요. 역시 남미 친구들 무섭긴 해요. 아무튼 뭐 파리가 이게 챔스 우승팀이 맞나 싶을 정도로 물론 이제 완벽한 베스트까지는 아니었죠. 뭐 아직까지 뭐 뎀벨레도 없기도 하고 아무튼 역겹네요. 아무튼 그렇다. 그리고 오늘 경기 가도록 할게요. 첫 번째 벤피카 대 오클랜드 시티. 이 경기 여기는 뭐 핸디가 6핸디다. 저번에 이제 뮌헨 할 때 뮌헨이 4.0이었죠. 그때는 이제 얘네들이 붙지 않았기 때문에 오즈들도 좀 잘 모르는 그런 시점이고, 그래서 제가 그때 기억이 나네요. 4.5. 배구요. 배구는 여배가 라인업 가지고 너무 장난질을 많이 쳐가지고 그냥 뭐 이탈리아 정도, 지금 일찍 있는 경기에서 이탈리아 정도는 그래도 이기지 않을까요? 이탈리아는 뭐 지금 뭐 지속적으로 쓰린간을 쓰고 있고, 일본은 여전히 2군 친구고. 근데 한국 대 벨기에는 벨기에 존나 못하긴 하거든요. 근데 한국이 이길까? 근데 2.5니까 2.5 프렌 뭐 도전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벨기에 생각보다 너무 못해요. 특히나 세터가 벌레급이라 가지고. 아무튼 뭐 빨리 있는 경기는 뭐 그렇게 보시는 게, 원래 한국 안 찍는데 그래도 2.5면은 한국이 해볼만하다 생각하긴 해요. 더럽게 못하더라 벨기에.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요 경기 설명할게. 배구를 깜빡하고 말을 안 했나 보다. 그래서 뭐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때 말했죠. 뮌헨이 4.0, 그날 언오버가 4.5네. 이건 뭐 언밸런스한 거 아닌가 했는데, 뭐 대학살했죠. 그거 상관없이. 근데 요 경기도 마찬가지네요. 좀 이상하다. <laughs> 6핸디를 줬으면 보통 7.5 핸디, 7.5 언오버를 줘야 되는데 6.5, 6핸디를 줬다. 요것도 약간 그런 느낌이죠. 제가 뭐 말했지만은 맨시티도 그 경기했을 때 그 상대팀이 빵골 넣을 것 같다. 오클도 빵골 넣겠죠. <laughs> 오클이 골 넣겠나 벤피카 상대로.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그래서 6.5 오버 찍을 바에는 벤피카 6마인 찍는 게 낫을 수 있죠. 뭐 확률적으로는 뭐 6.5 오버가 낫긴 한데, 예, 아무튼 뭐 그런 부분. 그래서 뭐 저라면은 뭐 7골 넣는다 생각하면은 그냥 배당 더 좋은 벤피카 마인을 찍을 거다. 근데 바인을 할 수 있냐 그게 의문이긴 해요. 근데 이 오클랜드 시티 물론 축구가 좀 찌밥팀들이랑 해도 강팀이랑 찌밥팀 해도 웬만해서는 이제 엄청 큰 점수차 잘 안 나긴 한데, 지난 이제 뮌헨전 잠깐 봤지만은 뭐 전반부터 몰아치면서 뭐 6골인가 받고 후반전에 좀 설렁설렁 뛰긴 했어요. 그러면서 뭐 4골 받고 끝났고. 근데 벤피카가 뮌헨보다는 좀 체급이 좀 떨어지는 친구들 아닙니까? 근데 그래도 뭐 공격에 있어서는 솔직히 포르투갈 팀들 중에서는 뭐 괜찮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그래도 뭐 분석하다 보니까 뭐 오클랜드 시티가 최근에 이제 뭐 그 무슨 그거고 무슨 컵이고 잠깐만요. 요거 인터콘티넨탈 컵 요 경기가 이제 2023년 몇 월짜리고 아무튼 최근에 이제 했거든요. 근데 아라인 상대로 또 6대2 물론 골을 넣더라고요. 6대2 예, 골을 넣긴 했는데 아라인 상대로도 6골 정도 처먹힌 거면은 뮌헨한테 10골 처먹혔다. 벤피카도 충분히 할만하지 않을까. 근데 이거는 2골 넣어서 그렇지 오클랜드는 벤피카한테 빵골 넣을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들어서. 근데 이거는 솔직히 뭐 찍기 싸움이에요. 찍기 싸움인데 그래도 뭐 마인 봅시다. 그런 느낌으로 한번 볼게요. 물론 이제 저 이제 컵이랑 이 컵에 이제 선수들이 뭐 대하는 뭐 태도 자체들은 좀 다를 수 있기는 하나, 그래도 오클랜드 시티는 항상 이런 국제 대회 때 뭐 약간 깍두기로 참가하잖아요. 그런 부분에서도 맨날 이제 베스트를 소집해가지고 열심히 해야지 눈에 들기 때문에 이제 뭐 스카웃도 받을 수 있다고요. 그래서 뭐 제대로 나와서 했는데 아라인한테도 저 정도면은 그냥 그래도 마인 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다음 플라멩구 대 첼시. 플라멩구 브라질 1위 팀. 그때도 잠깐 말해드렸지만은 선수층이 괜찮긴 해요. 뭐 남미 국대들, 우루과이 국대, 아라스카이타, 뭐 지난 경기 골도 넣었죠. 그다음에 에카 국대, 플라타는 교체로 나오고, 그다음에 제가 말했던 아스날의 이제 조신, 조르지뉴도 영입하자마자 바로 뛰쳐나오더라고요, 선발로. 그다음 풀가르라든지. 좀 아쉬운 점은 이제 그 우루과이 국대 미드필더 데라크루스가 부상으로 뭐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상대 티니스 상대로는 무난하게 잘 잡아줬죠. 그리고 첼시도 이 LAFC, 지루, 뭐 요리스가 있는 이 LAFC 상대로 뭐 2대0으로 잘 잡았고, 그 경기도 솔직히 첼시가 결정력만 좀 좋았으면은, 파머가 뭐 안 놓쳤으면은 그래도 최소 3대0까지는 나올 수 있었던 경기긴 합니다. 그만큼 뭐 첼시도 무시 못한다. 근데 그래도 우리 뭐 기준에는 첼시가 좀 더 손이 가긴 하죠. 근데 뭐 최근 클럽 월드컵을 봐도 이 남미 팀들이 대단해요. 뭐 오늘 파리 잡은 것도 그렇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지난 이제 남미와 이제 유럽 축구 팀들 경기했을 때 뭐 비기는 경기들도 많이 나오기도 했고, 그래서 이 경기 뭐 쉽게 볼 사이즈는 아니지 않나. 특히나 또 브라질 1위 팀이기도 하고, 득점력에 있어서는 최근에 이제 봤던 브라질 팀보다 더 좋기도 하고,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승패는 잘 모르겠고 그냥 두 팀 다 골에 대한 저력은 충분히 있다 생각해서 오버만 봅시다. 그러니까 남미 쪽 친구들이 결국에는 피지컬이 좋잖아요. 개인 피지컬, 개인 기량들이 좋으니까. 옛날 그 삼바 축구의 후예들 아닙니까? 삼바 축구들 뭐예요? 개인 피지컬로 막 혼자서 현란하게 다 제껴버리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LAFC 대 보카주니어스. 일단은 보카주니어스가 아니라 그 누구? 티니스죠. 정정이요. 잘못 적었네요. 아까도 말했지만은 뭐 지루, 부앙가, 그 다음에 뭐 요리스 맞나 여기? 헷갈리노. 요리스 맞나? 여기 요리스 있는 거 맞죠? 기억이 안 나. 맞네. 그리고 뭐 틸만, 미국 국대 뭐 틸만 뭐 이런 애들 있죠. 근데 지루는 뭐 나이가 좀 들기도 했고 뭐 임팩트가 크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첼시한테 지고 플라멩고한테 지고. 근데 그나마 둘 다 해볼 만한 팀은 서로죠. 서로가 서로한테 이제 해볼 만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반드시 승리가 좀 필요하죠. 두 팀 대결에서 오늘 뭐 비긴다 치면은 사실상 2위까지 올라가기엔 좀 빡세긴 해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누가 이길 것이냐. 근데 그래도 뭐 미국에서 한다는 뭐 자국 버프 있고, 티니스, 뭐 튀니지 팀이지만은 전형적인 이제 아프리카 팀으로서 뭐 보여준 부분은 여전히 좀 미비하지 않았나. 물론 상대가 뭐 플라멩고긴 했으나 그래도 좀 더 나은 쪽은 LAFC가 맞지 않을까요? 선수층 퀄리티도 그래도 여기는 퇴물된 친구들이 많긴 하지만은 또 튀니지 산 애들보다는 좀 낫지 않나. 그래서 이 경기는 뭐 LAFC 승 보고, 이 경기는 오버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뭐 배당도 역배 2배긴 한데 티니스가 뭐 플라멩구전 뭐 2실점으로 커트를 하긴 했으나 오늘은 상대 LAFC 상대로도 골을 넣을 수 있는 기회적인 요소도 잘 나오지 않을까. 좀 체급적인 부분도 지난 맞대결과 떨어졌고, 반대로 뭐 LAFC도 마찬가지. 그래서 이 경기는 왜 생각보다 오버의 배당을 후하게 줬는데, 그래도 저는 오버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뮌헨 대 이제 보카주니어스.
일단은 <clears throat> 보카주니어스의 이제 득점 1위가 미정이네요. 그래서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고, 거의 동배라고요? 두 배였는데요. 뭐야, 배당 내려갔네요. 그래, 이거 배당을 너무 많이 준 게 좀 이상하긴 하더라고. 내려갔네요. 원래 두 배였어요. 내 친구 악마님. 초보티 내지 마시고. 일단은 보카주니어스 벤피카 상대로 뭐 비겼죠. 경기 내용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전반전은 솔직히 나쁘지 않았는데 후반전에는 이제 벤피카도 대가리가 있기 때문에 감독이 좀 변형적으로 나오니까 밀리더라고요. 심지어 이제 퇴장 당했을 때도 이 벤피카가 크게 뭐 수적인 열세에 엄청 밀렸다는 그런 경기적인 부분도 좀 안 느껴지기도 했고, 좀 한계치가 보이지 않나 그런 느낌도 들고, 물론 이제 뮌헨도 뭐 콤파니 체제에서 여전히 뭐 챔스에서도 뭐 탈락하고 옛날에 우리가 이제 봤던 압도적인 그런 뮌헨의 모습이 안 나오고 있긴 하나, 그래도 벤피카전만 생각해놓고 봤을 때는 그래 충분히 뮌헨이 잡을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이제 뭐 남미팀 아르헨, 브라질 무서운 건 맞긴 한데 배당도 뮌헨이 작같은 배당이긴 한데 그래도 뭐 뮌헨 승이 낫지 않나, 그런 느낌. 언어번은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방구석 난민님 안녕하시고, 자메이카 대 과들루프. 저 경기 자메이카 그때 말했죠. 과테말라전. 그때 제가 이제 그걸 자세히 못 봐서 그러는데 그게 대상 경기 없었던 배트맨의 그 월드컵 예선 경기였더라고요. 근데 그 3대0 이겼는데 <laughs> 골드컵 와서는 1대0으로 졌죠. 그래서 참 알 수가 없는 축구다. 근데 이제 그때 경기에서 이제 그 안토니오, 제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른다 했는데 뭐 희소식이라고 하면 그거죠. 웨스트햄의 안토니오가 과테말라전에서 복귀전 했죠. 원래 좀 장기 부상, 얘 교통사고 났었잖아요. 그래서 나오고 오늘도 뭐 좀 나오긴 하겠죠. 기웃기웃 아무리 못해도 지난 경기보다 좀 뛰겠고. 그리고 이제 자메이카 같은 경우 오늘 그래도 과거에 이제 풀럼, 현재 레스터산 보비 레이드도 오늘 추가적으로 합류가 됐거든요. 앞선에 좀 더 힘을 더 실어줄 수 있고, 그럼 이제 베일리와 그다음에 걔도 있죠. 세필드 유나이티드 공격수 캠벨, 걔도 뭐 지난 경기 뭐 벤치 썼는데 뭐 상태가 안 좋았는지 안 나왔는데 오늘도 뭐 출격을 뭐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상태이기도 하고, 그래서 뭐 결론은 지난 이제 과테말라 전보다는 좀 더 이제 소집 친구들을 추가적으로 하면서 뭐 골드컵에 대한 지금 열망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졌잖아요, 과테한테. 그래서 그리고 상대 이제 과들루프가 뭐 파나마전 뭐 골은 받긴 했으나 결국에는 졌죠. 화력 싸움에서 졌고. 뭐 그럼 이제 파나마 상대로 두 골 박았는데 자메이카 상대로도 할만하지 않냐? 할만할 수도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좀 더 이제 업그레이드가 된 자메이카이기도 하고, 뭐 맞대결 전적에서 또 크게 밀리지 않았던 부분, 그래도 한계치는 보여주지 않을까. 그래서 자메이카 뭐 그래도 승 보는 게 맞지 않나. 그 다음에 오버 볼게요. 과들루프 뭐 수비가 좀 파나마전 보니까 허술하긴 해요. 그 다음에 과테말라 대 파나마인데, 작년에 이제 얘네가 그 네이션스 리그 때 붙었어요. 붙었는데 북중미 네이션스 때. 근데 이제 그때 파나마가 뭐 3대 0으로 잡았죠. 물론 퇴장 이슈가 있긴 했어요. 과테말라가 그 후반 초반에 퇴장. 근데 그 전에도 골 박았고, 뭐 물론 그것 때문에 이제 좀 큰 점수차로 이기긴 했는데, 그래도 여전히 실력 차이는 나지 않나. 물론 파나마가 뭐 과테말라 이제 뭐 원정 갔을 때 경기는 뭐 잘 못 잡은 적이 있긴 하나, 어차피 오늘은 뭐 중립이기도 하고, 확실히 이 북중미 내에서도 상승세를 좀 더 타고 있는, 계속 뭐 말했잖아요. 뭐 코스타보다 이제는 파나마가 더 잘하는 시대이기도 하고. 저 경기는 뭐 파나마 쪽으로 볼게요. 과테가 자매를 잡긴 했으나 뭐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준 것도 아니기도 하고, 여전히 뭐 지금 봤을 때 멕시코, 캐나다, 미국 제외하고 그 뒤에는 파나마가 제일 잘한다 생각해요. 파나마 승 볼게요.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